세상에 이런 집이. 안녕하세요. 우리나라의 좋은 집과 땅을 소개하는 채널입니다. 오늘은 자연과도 어우러져 있고 또 도시와도 가까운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도로가 가까이에 있고 뒤에는 산이, 앞에는 물이 흐릅니다. 삼박자 고루 갖춘 곳이네요. 배산 임수 지역이라 그런지 이렇게 봤을 때 마을이 안정적인 느낌이 드네요. 마을 가장 안쪽에 있는 주택으로 가보겠습니다. 대지 면적 175평입니다. 마당이 굉장히 넓은 편입니다. 집이 토지 끝에 위치해 있어서 앞마당을 아주 넓게 사용할 수 있네요. 앞에 정면으로 도로가 접해 있어서 차량 진입하기에도 편해 보입니다. 입구 왼쪽에 있는 건물은 창고입니다. 지붕이 슬레이트인 것은 좋지 않네요. 불필요한 건물 없어 심플한 물건입니다. 땅과 집과 창고 이렇게 같이 매각합니다. 마당 일부는 블록을 깔아놨고 나머지 대부분은 텃밭이나 잔디마당으로 쓸 수가 있겠습니다. 아주 안정적인 구조입니다. 집 뒤로는 산이 있는데 나뭇잎이 다시 자라면 좀 더 멋있을 것 같네요. 주택은 20평입니다. 지붕은 강판 지붕으로 교체됐습니다. 완전히 올리모델링 된 것 같지는 않지만 전체적인 상태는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1973년 3월 17일 사용 승인된 주택입니다. 딱 50년 된 곳입니다. 물론 지은 뒤에 수리가 여러 차례 됐겠지만 앞으로도 수리비는 계속 들겠습니다. 마당이 넓으니까 마을 안에 있어도 좁다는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 마당 오른쪽엔 여러 수목들이 심어져 있습니다. 조경을 제대로 해서 가꾸진 않았지만 화단이 있었던 곳이네요. 물건지 왼쪽 집이 예쁘게 수리됐는데 옆집 화단도 참고를 해서 꾸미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곳까지 출발해 보겠습니다. 차를 타고 가면 접근이 용이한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곳이 아주 외진 곳이 아니고 도시와 가까워서 도로 정비도 잘 돼 있고 차량 통량도 꽤 있는 곳입니다. 여기 버스 정류장이 있고 이곳이 마을 입구입니다. 도로폭은 3m 정도 되기 때문에 진입하는데 불편하지는 않았습니다. 조금만 들어가면 이렇게 물건지가 나오고 바로 마당 안으로 차를 넣으면 주차도 간편하네요. 그럼 차에서 내려서 살펴보겠습니다. 아까 차로 지났던 골목입니다. 15가구 정도가 거주하는 작은 마을이기 때문에 굉장히 조용합니다. 옆집과의 거리는 가까운 편입니다. 대문 오른쪽에 보이는 창고는 이웃집입니다. 입구가 넓어서 좋네요. 마당도 넓어서 주차했다가 다시 나가기에도 불편하지 않을 것 같네요. 토지가 넓어서 대문에서부터 집까지 거리가 상당히 머네요.
창고는 이 옆에 있습니다. 지붕과 문은 허술해 보입니다. 지붕도 바꿔야 하는데 철거 비용이 발생하겠습니다. 창고 왼쪽은 화장실이라고 되어 있네요. 내부에 화장실이 있는지 궁금하네요. 마당 왼편은 텃밭으로 썼던 것 같고 오른쪽은 화단으로 만들어놨습니다. 주택을 가까이서 보겠습니다. 니은자 모양으로 꺾인 구조이고 면적이 20평이기 때문에 좁지는 않네요. 큰 창이 있는 곳이 마루일 텐데 남서쪽을 향해 있습니다. 방이 개 정도가 있을 듯한 집입니다. 집 뒤로는 산이 시작이 돼서 경사도가 있습니다. 쓸 수 있는 공간은 거의 없네요. 반대편으로 가볼게요. 수도가를 지나서 이곳은 부엌인 것 같고 왼편에 장독대가 있네요. 외벽을 보면 균열도 부분 부분 보입니다. 토지 경계입니다. 토지 모양은 양호합니다. 면적은 175평이고 지목은 대입니다. 주택이나 창고가 앉은 위치도 괜찮네요. 주택은 20평입니다. 뒤에 작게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문 왼편에 있는 창고입니다. 살짝 경계 밖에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도로 포장은 옆집 대문 앞까지 되어 있지만 지적도상 도로는 이렇게 물건지 앞에서 끊기네요. 도로 끝 막다른 곳에 있는 집입니다. 가구 수는 얼마 없지만 마을은 전반적으로 깨끗해 보였습니다. 이렇게 큰 도로와 아주 가깝네요. 산속에 있는 마을인가 싶지만 전주 시내와도 가까운 곳입니다. 이곳은 전북 완주군 소양면입니다. 소양면이면 전주 오른쪽에 붙어있는 마을입니다. 완주군청 쪽은 생활권이 크지 않기 때문에 보통 전주를 오갈 듯하네요. 주위엔 여러 산들이 있는데 북방산, 용봉산, 봉암산 등이 있습니다. 이 산을 넘으면 바로 전주역이 있는 시내입니다. 생활권이 멀지 않지만 이렇게 한적한 마을이기 때문에 한 번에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곳이네요. 중요한 건 가격이죠. 면사무소로 가는 길입니다. 차량으로 10분 정도 나갑니다. 그리고 완주군청은 19분 정도입니다. 실제로는 조금 덜 걸리는데 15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주 가깝지는 않네요. 그리고 소양 IC는 7분 거리입니다. IC와 가까우면 타 지역으로 갈 때 확실히 편하긴 합니다. 전주시청을 찍어봤는데 23분이라고 나오네요. 전주역까지는 덜 걸리고 실제 걸리는 시간은 15분 정도인 듯 하네요. 완주군청보다는 이곳으로 왔다 갔다 하는 게 더 좋을 듯 합니다.
가까운 곳에 버스 정류장이 있었고 교통 조건은 보통입니다. 창고가 한 개밖에 없어서 심플하고 좋다고 했는데 원래 있던 추가적인 창고를 철거한 것 같네요. 정원수 등의 수목은 토지에 포함되어 감정평가되었습니다. 매각에 포함됩니다. 토지의 용도 지역은 자연취락지구, 계획관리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입니다. 감정가가 7,411만 2천원입니다. 완주가 시골 같지만 땅값이 싸지 않은 곳이네요. 평당가 42만원입니다. 글쎄요. 주변 시세를 보면 실제로 40만원대에 거래된 땅도 있긴 하지만 20만원 선이 훨씬 많아 보이는데요. 비싸도 30만원이면 충분하다고 생각이 되는데 감정가가 과한 느낌이 조금 있습니다. 토지 가격만 5천 이상인 건 합리적으로 보이진 않습니다. 건물은 1973년에 사용 승인된 시멘트 블록조 주택입니다. 감정가가 700만원이네요. 제시외 건물의 감정가는 140만원이고요. 그래서 총 감정가가 8,250만원이 나왔네요. 2022타경 38593번입니다. 전주지방법원 본원입니다. 매각 기일은 2023년 3월 20일 10시네요. 전북 완주군 소양면 화심리 203-3번지입니다. 화심순두부가 유명하던데 이곳이 그 화심인가 봅니다. 토지 면적은 175평입니다. 모양 좋은 대지입니다. 건물은 총면적이 26평이고요. 전부 일괄 매각입니다. 감정가가 8,200만원이었는데 신건입니다. 1차이기 때문에 최저가도 같습니다. 토지 가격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평당 25만원에서 30만원 사이로 생각을 하고 매수선을 정하는 게 좋을 듯 합니다. 그렇다면 한두 차례는 유찰이 되어야 하는 물건입니다. 가까이에 계신다면 미리 다녀오셔서 매수선 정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외의 조건들은 양호한 편이니까 가격만 맞춰진다면 좋은 물건입니다. 입찰 보증금은 10%입니다. 전입 세대 있습니다. 현재 점유자라고 하는데요. 소유자와 가족 관계입니다. 임대차 관계 없이 보험 때문에 전입되었다고 진술했습니다. 그리고 등기부도 문제 없어 보입니다. 전부 소멸하네요. 신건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체크해 두셨다가 천천히 임장 다녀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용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궁금한 점은 댓글 남겨주시면 성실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상에 이런 집이.